자, 또 뛰어왔습니다. 오!
이야. <laughs> 야, 저 물릴 것 같아서 얼마나 무서웠는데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천물의 에그박사 자, 오늘은 바닷가에 와서 짜자잔, 계곡에서만 주로 사용을 했던 요 족대를 가지고 저희가 생물 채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박사입니다. 저기 봐봐, 저 범돔. 여기가 이제 그 어부 하시는 분들이 그 물고기를 많이 버려요. 손질을 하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물고기가 존재하고, 특히나 범돔을 오늘 많이 잡아볼 겁니다. 범돔 서식지예요.
범돔이라고 하면은 줄무늬가 와 저렇게 저렇게 지금 가로 줄무늬가 선명하게 있는 예쁘장한 친구죠. 저 친구들 여기 헤엄을 많이 칩니다. 그 숭어도 나오고. 와, 저희가 한번 족대를 이용해서, 통발도 아니고 어망도 아니고 족대를 이용해서 이 일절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어디에? 여기에.
내려가자.
절복, 절복. 여기 절복도 있어요. 절복. 혼자서 하면요 그냥 도망만 갑니다. 그래서 혼자서 하기는 어렵습니다. 한쪽이 잡고 한쪽이 몰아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자 이쪽으로 제가 반대편으로 이제 양박사 반대편으로 오는 과한데 족대를 한번 했는데, 오, 엄청 커, 엄청 커. 뭐예요? 자, 양태라고 하고요. 자, 옆에 계신 분이 양태 새끼라고 하거든요. 와, 그럼 얘가 크면 더 크다는 건데, 오, 지금 힘이 엄청납니다. 오, 오, 와! <laughs>
도망갔어요.
근데 얘가 느려. 느려서 또 잡을 수 있어. 자, 양태를 여기 넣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하나, 둘, 셋, 출발! 따따따따.
오, 뭐야?
이거 내가 잡은 거, 내가 잡은 거.
아까 잡은 거?
아, 물고기가 안 보이고 근데 들어오는 게 안 보입니다. 에이, 뭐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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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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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이거 범돔, 큰 범돔도 잡혔네.
와, 커!
일단은 요거는 중간 사이즈.
와, 커. 얘는 집이 작을 것 같은데?
자, 그리고 특대
5마리야, 5마리.
5마리까지 하고.
더 있나? 오, 또 아까 신기한 거.
자, 그리고 신기한 물고기인가? 이게 뭐지?
달팽이인 것 같아요, 달팽이.
달팽이 같은 녀석도 잡혔는데 이 친구 뭐야 도대체?
민숭 달팽이인가 봐요, 민숭 달팽이.
자, 민달팽이가 지금 한 3마리 정도 잡혔어.
달팽이처럼 생겼습니다. 요것도 한 뭐 더 있어요. 더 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저기 수조가 작거든요. 다 넣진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방금 전에 저희가 잡았던 그 달팽이 같은 애의 알인 것 같거든요. 이 수초가 이 친구들이 거의 왕국이었어요. 왕국. 와, 이러니까 이제 요런 작은 것들 먹으려고 또 범돔들도 모이고 아까 그리고 뭐 졸복 같은 것도 있었는데 너무 빨라가지고 걔네들 도망갔어요 지금.
자, 이번에 사이드로 한번 몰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있어. 잘피가 여기도 있어, 여기.
달피가 여기도 있으니까 양박사가 이쪽으로 한번 몰아볼게요.
자, Let's go.
하나, 둘, 셋!
Let's go.
와, 이번에도 굉장히 많이 잡았어요.
자, 이번에는 크고 작은 다양한 사이즈의 범돔이 나왔고, 요, 얘 진짜 크다.
진짜 범돔만 잡히는 것 같아. 여기 특이한 <laughs> 환경이다.
자, 이번에는 범돔 말고도 이렇게 단골 손님입니다. 단골 손님.
후후.
자, 지금 관찰을 하기 위한 관찰통 자체가 크기가 좀 작습니다. 바다에서 오랜만에 이렇게 많이 잡았어.
내가 발차기를 굉장히 심하게 하니까 범돔 지금 5마리에 노래기 1마리 족대질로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와, 지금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laughs> 범돔만 어마어마하게 족대질로 잡았는데 에그박사랑 한 4-5번 정도 해가지고 지금 범돔을 한 20마리 가까이 이상 잡았어요. 역대급 수확인 것 같아요. 와.
아, 저희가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많은 범돔을 잡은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다 각양각색이에요. 작은 애부터 큰 애들까지
자, 얘가 지금 제일 큰데 이 친구가 더 크게도 자란다고 합니다. 아기복어 쫄복도 잡고, 그리고 범돔 요 귀여운 녀석들도 잡았는데 지금 여기 수조에 너무 많이 모여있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이렇게 많이 잡을 줄 몰랐어요, 저희가.
에그박사가 첫 번째로 잡았는데 여기 밑에 있는 무늬 있지? 이게 굉장히 에메랄드야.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고 이 친구는 작은 녀석이라고 하더라고.
자, 여기 뻐끔뻐끔 난리가 났습니다. 뻐끔뻐끔 뻐끔 뻐끔뻐끔 입을 모여가지고 뻐끔뻐끔 하는데 지금 너무 많다 보니까 옆으로 누워있는 친구도 있어요. 아,
자, 어차피 저희는 이 물고기를 가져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친구들 좀 힘이 없을 것 같아서 한 방에 일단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깨졌어. 한 방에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깨졌어. 물 좀 빼고, 일단 물 좀 빼고.
비상사태, 비상사태다.
자, 일단 물 좀 빼고.
비상. 자, 물러가겠습니다. 잘 가라, 잘 가라,
너무 많이 잡았어, 범돔.
잘 가라.
자, 지금 에그박사 혼자서 저 열심히 저 족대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양박사는 또 족대질 별로 안 좋아하고 투망 좋아하는데 지금 대박이에요. 저기 물고기가 엄청 몰려있어.
자, 양박사가 잡았다고 합니다.
이 친구들 잡았는데 정체를 알 수가 없어요.
얘 뱅에돔 아니야?
얘가 뱅에돔이야?
그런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색깔은 파란색의 눈을 하고 있고요. 일단 한번 넣어볼까, 물에?
또 뛰어왔습니다.
어?
이야.
<laughs>
<laughs> 야, 저 물릴 것 같아서 얼마나 무서웠는데 진짜.
이렇게?
와, 발색 한번 보세요. 암컷이야, 암컷.
<laughs> 와!
암컷이야, 암컷. <laughs> 저도 좀 물려봤거든요.
<laughs>
엄청 아파.
근데 양박사가 잡은 거 아까 있잖아.
뭐 잡았어? 민트 물고기야.
들어가니까 물 색깔이 확 달라졌어.
얘 망상어구나.
자, 양박사 또 특이한 물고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요 친구가 뱅에돔이야? 비싼 거 아니야?
애기라서 풀어줘야 돼.
일단 애기라서 풀어주는데 물에 넣었을 때랑 물 밖이랑 완전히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민트 있어, 민트 색깔, 민트 색깔.
완전히 민트인데 아, 색깔 이거 뭐야? 뭐 뱀잠자리야?
뭐 약간 곰치 같은 거 잡았어 이거.
난 특이한 것만 잡아. 잘 알려지지 않은 애들.
자, 이 친구 혹시 낚시 잘하시는 분 있으면 이 친구 어떤 종인지 뱅에돔으로 추측이 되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쟤 그거 아니야? 내가 잡은 거 베도라치 아니야? 베도라치?
정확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지만 양박사는 피가 난다는 사실. 어마무시해.
와, 그 앞다리가 파란색이야. 지금은 조금 이제 진정이 된 것 같아요. 처음에 잡아 올렸을 때는 진짜 엄청나게 어마무시하게 지금 공격적인 자세를 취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니들이 게맛을 알아? 아이, 저는 여기 뭐 살고 있는 개입니다. 아이고, 제 암컷이지, 예? 맞습니다. 쟤는 암컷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좀.
자, 놀라운 건 이게 해루질이 아니에요. 저희 족대질로 잡은 거예요. 족대질로. 암컷 같은 경우에는요, 알을 품을 수 있게 배가 넓적하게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뾰족하면 수컷이죠.
자, 그러면 이 친구는 풀어주도록 할게요. 잘가.
안 가나?
오, 개거품 문다.
보내줄게요. 자, 안녕.
이 친구들도.
꼬로로로로로. 오, 빨로 빨로 빨로.
자, 뱅에돔으로 추측되는 이 치어들은 너무 작기 때문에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오늘 다양한 종류 많이 잡는다. 잘가.
안녕.
호로로 호로로.
어우, 어우. 자, 오늘은 저희가 이 바다에 와서 특별한 도구 족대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생물 탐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알록달록한 범돔부터 그다음 특이하게 생긴 그 뱅에돔까지. 자, 그럼 비가 오는 관계로 저희는 잽싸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